페인트나 칠하는 주제에 감히 말대꾸야? 분수를 알아야지.
페인트나 칠하는 주제에 감히 말대꾸야? 분수를 알아야지. 강남의 한 레스토랑. 샹들리에 아래에서 레드와인이 한 여자의 얼굴에 쏟아졌어요. 하얀 블라우스가 순식간에 붉게 물들었죠. 여자는 비명을 지르지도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천천히 냅킨을 들어 얼굴을 닦았을 뿐이었죠. 주변 테이블의 사람들까지 숨을 죽였습니다. 대체 이 여자는 누구였을까요? 왜 이렇게 침착했을까요? 그리고 와인을 끼얹은 중년 여자는 방금 자신이 자기 인생을 뒤흔들 사람에게 그런 짓을 했다는 걸 알고 있었을까요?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지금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 분 한 분 따뜻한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날의 진실은 이 장면보다 이틀 앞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목요일 오후 홍대 페인트 가게. 정혜수가 20리터짜리 페인트통을 옮기고 있었어요. 무거운 흰색 페인트를 바닥에 내려놓는 순간 뚜껑이 헐거워졌어요. 손에 페인트가 튀었죠. 아, 이런. 수도가로 갔어요. 비누를 묻혀서 문질렀습니다. 솔로 박박 긁었죠. 손등은 깨끗해졌어요. 하지만 손톱 밑은 하얀 페인트가 깊숙이 박혀 있었어요. 혜수야, 모레 상견례인데 괜찮아? 동료가 걱정스럽게 물었죠. 이틀 있으면 빠지겠지. 금요일 저녁이었어요. 혜수는 미용실에 갔습니다. 머리라도 정리하려고요. 미용사가 혜수 손을 잡았어요. 그러더니 표정이 굳었죠. 손톱에 이게 뭐예요? 페인트요. 일하다가 어떻게 손질해요? 손톱 밑에 다 끼었네요. 옆 손님이 힐끔 쳐다봤어요. 페인트 가게 다니세요? 네. 아이고. 손톱은 여자 얼굴인데. 혜수는 거울 속 자기 손을 봤어요. 손톱 밑 하얀 자국. 당장 내일이 상견례여서 신경이 쓰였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이틀 만에 빠질 페인트가 아니었으니까. 미용실에서 나오자 핸드폰이 울렸죠. 여보세요, 아빠. 혜수야, 미안한데. 아버지 목소리가 난처했어요. 내일 상견례 못 갈 것 같아. 네. 왜요?
독일 쪽 박람회 날짜가 갑자기 하루 당겨졌단다. 3개월 전부터 잡힌 일정이라 어쩔 수가 없네. 미안하다, 혜수야. 혜수가 작게 웃었어요. 아빠 괜찮아요. 일이 먼저죠. 걱정 마세요. 혼자 가기 불편하면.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빠와 전화를 끊고 혜수는 하늘을 봤습니다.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혼자 가는 게 덜 어색했을 텐데. 그날 밤 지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내일 봐. 엄마가 엄청 긴장하시네. 응. 근데 우리 아빠 못 오시게 됐어. 응? 왜? 박람회 일정이 갑자기 바뀌셨대. 나 혼자 가도 괜찮지? 당연하지. 우리 부모님이 이해하실 거야. 혜수는 전화를 끊은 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일 혼자서도 괜찮겠지? 토요일 오후 5시. 강남 프렌치 레스토랑. 혜수가 지훈이랑 들어섰어요. 하얀 블라우스에 검정 슬랙스, 베이지색 가방. 화장은 거의 안 했죠. 테이블에 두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샤넬 재킷을 입은 여자와 단정한 정장을 입은 남자. 박미경과 지훈의 아버지였죠. 박미경이 혜수를 위에서 아래로 훑어봤어요. 눈썹이 살짝 올라갔습니다. 혜수와 지훈이 자리에 앉았어요. 웨이터가 와인을 따라줬죠. 부모님은 안 오셨나요? 박미경이 물었어요. 네. 아버지 일정이 갑자기 틀어져서요. 아, 그러시구나. 어머님은요? 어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어요. 잠깐 조용해졌죠. 박미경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은 차가웠어요. 아버님은 무슨 일 하세요? 건설 쪽이요. 아, 현장? 비슷해요. 그럼 혜수 씨는? 페인트 가게에서 일해요. 박미경 얼굴이 굳었어요. 월급은 얼마나 받으세요? 지훈이 끼어들었죠. 엄마, 그런 질문은 가족 될 사람인데 뭐가 어때? 박미경이 아들을 막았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디저트가 나왔어요. 혜수가 포크를 드는 순간 박미경이 혜수의 손톱 밑 하얀 페인트를 보고 인상을 찡그리며 말했어요. 손톱에 그게 뭐예요?
일하다가 묻었어요. 최대한 지운다고 지웠는데 상견례에 그런 손으로 나와요? 박미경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혜수 씨, 우리 지훈이가 어떤 앤지 알아요? 우리 지훈이는 명문대 나오고 회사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랑 결혼하려면 격이 맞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혜수가 차분하게 말했죠. 일에는 귀천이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박미경이 벌떡 일어섰어요. 지금 나한테 교육하는 거예요? 제 생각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때 박미경이 와인 잔을 잡았죠. 확! 레드와인이 혜수의 얼굴로 흘러내렸어요. 하얀 블라우스가 붉게 번졌죠. 목으로 가슴으로 흘러내렸습니다. 페인트나 칠하는 주제에 감히 말대꾸야? 분수를 알아야지. 테이블보에도 와인이 튀었어요. 주변 손님들이 숨을 죽였죠. 누군가 포크를 떨어뜨렸습니다. 지훈이 벌떡 일어났어요. 엄마, 뭐 하시는 거예요? 지훈 아버지도 당황했죠. 여보, 사람들이. 박미경이 소리쳤어요. 우리 아들 인생 망치게 둘 순 없어. 혜수는 그대로 앉아 있었어요. 냅킨으로 천천히 얼굴을 닦았죠. 손이 떨리지 않았어요. 표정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와인 젖은 블라우스가 달라붙었지만 내색하지 않았죠. 혜수가 일어났어요. 가방을 들었습니다. 박미경을 똑바로 봤어요. 어머님 말씀이 맞는 것 같네요. 작게 고개 숙였죠. 저희는 격이 안 맞나 봐요. 그리고 레스토랑을 나갔어요. 레스토랑 밖. 혜수가 택시를 잡으려 할 때 지훈이 뛰어나왔어요. 혜수야, 잠깐. 지훈이 혜수 팔을 잡았죠. 엄마가 너무 흥분하셔서 그래. 내가 말씀드릴게. 혜수가 지훈의 손을 천천히 떼어냈어요. 괜찮아요. 뭐가 괜찮아? 지훈 씨 어머님 말씀이 맞아요. 우리 격이 안 맞나 봐요. 지훈이 당황했죠. 혜수야. 그게 무슨. 혜수가 작게 고개 숙였어요. 안녕히 계세요. 택시에 올랐습니다. 혜수야. 택시가 출발했어요. 그날 밤 지훈이 전화했죠. 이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혜수가 번호를 바꿔버렸어요. 다음 날 지훈이 페인트 가게로 갔죠. 혜수요? 어제 퇴사했어요. 연락처라도. 저희도 몰라요. 일주일 뒤 지훈은 혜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문을 두드렸지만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어요. 그때 집주인이 나왔습니다. 며칠 전에 이사 나갔어요. 지훈은 한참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혜수는 완전히 사라져 있었습니다. 2주 뒤 박미경이 에스테틱 사장님 모임에 나갔어요. 우리 지훈이 여자 데려왔었는데 페인트 가게 알바생이더라고. 어머, 정말? 그래서 내가 상견례 때 확실하게 정리했지. 어떻게? 레스토랑에서 얼굴에 와인 확 끼얹어 버렸어. 친구들이 웃었어요. 대단하다. 새로운 친구가 물었죠. 그 여자 이름이 뭔데? 정혜수? 어디 페인트 가게? 홍대 쪽이야. 친구가 핸드폰을 꺼내 검색했죠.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미경아, 이거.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대한산업그룹 정서명 회장 외동딸 정혜수, 현장 경험 3년 마치고 본사 복귀. 박미경이 화면을 뚫어져라 봤어요. 미경아, 나 작년에 대한산업 납품 미팅 갔었거든. 그래서 거기서 정혜수 이사 봤어. 페인트 대리점에서 현장 경험 중이라고. 박미경 얼굴이 하얗게 변했죠. 대한산업 연매출 52조. 건설자재 1위. 다른 친구가 말했어요. 미경아, 소문 벌써 도는 것 같은데. 무슨? 강남에서 누가 대한산업회장 딸한테 와인 끼얹었다고. 침묵이 흘렀습니다. 미경아, 미안한데 너랑 같이 다니면 우리까지 찍혀. 뭐? 박미경은 모임에서 쫓겨났어요. 그날 저녁. 지훈아, 그 여자가 대한산업회장 딸이었어. 지훈이 멍하니 봤어요. 뭐? 정서명 회장, 외동딸, 52조 그룹. 박미경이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내밀었어요. 화면에는 정장 입은 혜수가 기자회견장에 서 있는 사진이 보였죠. 지훈이 핸드폰을 받아들었습니다. 기사를 읽기 시작했어요. 정혜수 이사, 명문대 경영학 해외 MBA 출신, 3년간 현장 경험 마치고 본사 복귀, 내년 상무 승진 예정. 핸드폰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52조. 그래서 연락이 안 됐구나. 박미경이 울었습니다. 내가 뭔 짓을.
다음 날 아침, 영업팀장이 뛰어들어왔어요. 상무님, 큰일 났습니다. 뭔데? 자재 공급업체 세 곳에서 계약 취소 통보가. 지훈이 전화 걸었죠. 김 이사님, 갑자기 계약 취소가. 본사 방침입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같은 시각, 박미경 에스테틱으로도 전화가 왔어요. 박 대표님, 죄송하지만 다음 달부터 제품 공급을 중단합니다. 왜요? 우리 5년이나 거래했잖아요. 본사 결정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박미경이 다급하게 물었어요. 이유라도 말씀해 주세요. 침묵만 흘렀죠. 화요일 오전, 지훈에게 더 큰 악재가 터졌습니다. 100억 규모 호텔 프로젝트. 1년 동안 준비한 납품 계약이 일방적으로 파기됐어요. 상무님, 프리미어 호텔 그룹에서 계약 취소 통보가. 뭐라고? 이유는 말씀 안 하시고 위약금 지불하겠다고만. 지훈이 책상을 쳤습니다. 말도 안 돼. 같은 시각 오후, 박미경 에스테틱 5개 지점 중 3개 건물주가 전화했어요. 박 대표님, 재계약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계약 기간이 아직 6개월이나 남았는데요. 위약금 지불하겠습니다. 다른 업체와 계약이 잡혔습니다. 수요일, 지훈 아버지에게도 통보가 왔습니다. 대학 산학협력 프로젝트에서 제외. 교수님, 죄송하지만 이번 프로젝트는 내가 3년이나 준비한 건데 상부 결정입니다. 목요일 오후, 지훈이 거래처 실무자를 만났죠. 도대체 왜 이러시는 겁니까? 우리가 뭘 잘못했습니까? 실무자가 난처하게 주변을 둘러봤어요. 그리고 작게 말했습니다. 상무님, 업계에서 소문 못 들으셨어요? 무슨 소문이요? 상무님 어머님이 대한산업 회장 딸한테 그런 일을. 지훈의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누가 그런 얘기를. 다들 알고 있습니다. 강남 레스토랑에서 와인을. 금요일, 지훈이 집에 돌아왔어요. 거실에 박미경과 아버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박미경 앞에는 고지서들이 쌓여 있었죠. 엄마, 지훈아, 우리 이제 어떻게 해? 2개월이 지났습니다. 지훈 회사는 프로젝트가 전부 중단됐어요. 직원 15명 중 10명이 퇴사했습니다. 사무실은 텅 비어가고 있었죠. 박미경 에스테틱은 5개 지점 중 3개가 문을 닫았어요. 남은 2개 지점도 적자였습니다.
빚은 계속 늘어났어요. 어느 금요일 저녁, 박미경이 대한산업 본사 앞에 섰습니다. 높이 솟은 유리 건물, 대한산업그룹 간판이 저녁 햇살에 반짝였어요. 6시가 됐죠. 사람들이 건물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박미경은 한 명 한 명 얼굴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혜수가 나왔습니다. 정장을 입고 있었어요. 깔끔한 헤어스타일, 당당한 걸음걸이. 2달 전 와인에 젖었던 그 여자가 맞나 싶을 정도로 달라 보였죠. 박미경이 다가갔어요. 혜수 씨. 혜수가 걸음을 멈췄습니다. 천천히 고개를 돌렸죠. 놀라지 않았어요. 그저 차분하게 박미경을 봤습니다. 박 여사님, 어떻게 여기를. 박미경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이야기 좀 들어줘요. 혜수가 잠시 망설였습니다. 주변 직원들이 힐끔힐끔 쳐다봤어요. 근처 카페로 가시죠. 카페 안 조용한 구석 자리였어요. 박미경이 울면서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혜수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어요. 대답은 하지 않았죠. 당신 얼굴에 와인을 끼얹고 모욕하고 내가 정말 잘못했어요. 박미경이 가방에서 봉투를 꺼냈어요. 이거라도 받아주세요. 피해 보상이라도. 혜수가 봉투를 보지도 않았습니다. 박 여사님. 네. 제가 왜 그걸 받아야 하나요? 박미경이 당황했죠. 보상이라도. 제가 뭘 잃었는데요? 혜수 목소리가 차분했어요. 저는 제 일하고 제 인생 살고 있어요. 박 여사님이 저한테 와인 끼얹으셨지만 제 인생은 흔들리지 않았거든요. 박미경이 울먹였어요. 그럼 우리 지훈이는, 회사는, 그게 제 잘못인가요? 혜수가 물었습니다. 제가 박 여사님 아들 회사 망하라고 뭐라도 했나요? 박미경이 대답하지 못했어요. 혜수가 계속 말했죠. 저는 아무 지시도 안 했어요. 누구한테 전화 한 통 안 했고요. 하지만 모든 업체들이 판단한 거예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혜수가 커피잔을 내려놓았어요. 박 여사님, 한 가지만 여쭐게요.
네. 지금 왜 여기 오셨어요? 진짜 이유가 뭐예요? 박미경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미안해서. 혜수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정말 미안해서. 아들 회사 망해서 오신 거잖아요. 박미경이 할 말을 잃었죠. 혜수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만약 아무 일도 없었으면 지금도 저를 페인트 가게 알바라고 무시하고 계시겠죠. 박미경이 고개를 들었어요. 혜수 눈빛이 차가웠습니다. 저는 복수 같은 거 안 했어요. 할 필요도 없었어요. 그럼 박 여사님이 평소에 어떻게 사셨는지 업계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직원들한테 어떻게 하셨는지, 납품업체한테 어떻게 구셨는지. 박미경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사람들은 기회만 기다렸던 거예요. 대한산업회장 딸한테 그런 짓을 했다는 소문이 돌자 다들 알아서 손을 뗀 거죠. 혜수가 가방을 들었습니다. 제 얼굴에 와인을 끼얹으신 건 박 여사님 선택이었어요. 그 결과도 박 여사님이 감당하셔야죠. 잠시 멈췄어요. 용서 같은 건 생각하지 마세요. 혜수가 카페를 나갔습니다. 박미경은 혼자 남아 텅 빈 커피잔을 바라봤어요. 1년이 흘렀습니다. 지훈 회사는 결국 문을 닫았어요. 청산 후 남은 빚은 3억 원. 지훈은 작은 무역회사에 평사원으로 입사했습니다. 월급 250만 원. 상무에서 대리로 내려왔죠. 박미경 에스테틱도 5개 지점 전부 폐점했어요. 남은 빚은 2억 원. 박미경은 동네 마트 계산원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명품 가방은 다 팔았어요. 이제는 마트 유니폼을 입고 계산대에 섰죠. 지훈 아버지는 대학을 조기 퇴직했습니다. 산학협력 프로젝트에서 밀려난 뒤 학교에서의 입지가 좁아졌거든요. 가족은 외곽의 20평 작은 임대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예전 집의 절반도 안 되는 크기였죠. 어느 강남거리 오후, 지훈이 거래처 미팅을 마치고 나왔어요. 작은 회사 대리로 일하지만 가끔 강남에 올 일이 있었죠. 횡단보도를 건너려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고개를 돌렸어요. 혜수였습니다. 정장 차림에 옆에는 잘 차려입은 남자가 함께 있었어요. 두 사람 모두 여유롭고 행복해 보였죠. 눈이 마주쳤습니다.
혜수가 먼저 걸음을 멈췄어요. 약간 놀란 표정이었지만 이내 차분해졌죠. 지훈 씨. 혜수야. 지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혜수 옆 남자가 물었습니다. 아는 분이야? 네. 예전에 잠깐 알았던 분이에요. 남자가 밝게 웃으며 손을 내밀었어요. 안녕하세요. 이준혁이라고 합니다. 혜수 약혼자예요. 지훈이 어색하게 악수했죠. 아, 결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준혁이 혜수를 봤어요. 나 차 가져올게. 여기서 기다려. 응. 준혁이 주차장으로 걸어갔습니다. 지훈과 혜수만 남았어요. 잠깐 조용했죠. 지훈이 혜수를 봤습니다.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어요. 조심스럽고 수줍던 미소가 아니라 이제는 흔들리지 않는 평온이 담겨 있었죠. 요즘 어떻게 지내요? 혜수가 물었어요. 회사 다니고 있어. 다른 회사에서 평사원으로. 그래요. 혜수야. 지훈이 잠시 망설이다 말했어요. 정말 미안해. 그날 내가 아무것도 못했던 거. 혜수가 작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 그만 후회하세요. 매일 생각해. 내가 엄마를 말렸어야 했는데, 너를 지켜줬어야 했는데. 지훈 씨. 혜수 목소리가 부드러웠어요. 후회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지나간 일은 지나간 거예요. 지훈이 쓸쓸하게 웃었어요. 너 많이 변했다. 그렇죠? 예전보다 훨씬 강해 보여. 혜수가 잠시 생각하다 말했어요. 강해진 게 아니라 이제는 숨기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숨기지 않아도? 예전엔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볼까 신경 썼어요. 페인트 가게에서 일할 때도 손톱에 페인트 묻었을 때도. 근데 이제는 제가 누군지 설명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지훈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너 행복해 보여서 정말 다행이야. 차 한 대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준혁이 운전석에서 손을 흔들었죠. 혜수가 지훈을 마지막으로 봤어요. 지훈 씨도 이제 앞으로 나아가세요. 응. 과거에 붙잡혀 있으면 앞으로 갈 수 없어요. 알아. 혜수가 한 걸음 물러섰습니다. 건강하세요. 혜수, 너도 행복하게 잘 지내. 혜수가 미소 지었어요. 따뜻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을 향한 미소였죠. 차에 올랐습니다. 차가 천천히 출발했어요. 지훈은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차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손을 뻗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미 너무 멀어져 있었습니다. 지훈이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파란 하늘에 구름이 떠 있었죠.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잘 가, 혜수야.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누군가를 함부로 대한 적은 없으신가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한 적은 없으신가요? 기억하세요. 모든 사람에게는 저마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던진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는 언젠가 반드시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사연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